네, 나이스 정보통신이라고 되어 있는 카드 결제기 이거 세팅하는 거 촬영 한번 해보겠습니다. 사장님한테 전화를 드리고. 네, 사장님, 하늘이, 예, 요거 이제 다 됐거든요. 제어판요. 네, 사용자 계정, 예, 예, 요거는 제일 낮춰놨습니다. 네, 네, 예. 아, 관리자 권한요. 잠깐만요. 음, 예, 됐습니다. 네, 네, 네. 인터넷 옵션, 보안, 신뢰할 수 있는 사이트, 사이트, 네, 별점, 네, C A R E, 예, 점, G O 점 K R 추가, 네, 네네, 예, 했습니다. 닫기, 사용자 지정 수준, 네, 오분의 사, 네, 다운로드, 예, 예, 있습니다. 혼합된 콘텐츠 표시 사용, 그 다음에 확인, 예, 개인정보 체크돼 있어요. 체크 해제, 적용, 고급, 보안요, 보안, 네, 있습니다. 허, 허용 체크, 적용 확인, 네, 통합 보육, 통합보육 정보 시스템. 네. 가이드.
아, 프로그램 설치하는 게 뜨네요. 일단. 아, 이거 제가 <laughs> 설치를 안 해. 예, 이거 설치. 예. 잠깐만요. 이거 그럼 설치 다 하고 다시 전화드릴까요? 오래 걸리나요, 이게? 금방 될 것 같긴 한데. 예, 금방 될 것 같은데요. 잠깐만요. 네. 어, 거의 다 될 것 같은데. 잠깐만요. 이거 파수가 깔리는데? 파수 깔리면은 이것도 뭐 엑셀하고 이런 거 먹통되는 그런 건 없는가요? 학교에는 그래요? 그, 이 파수가 깔리면 엑셀하고 파워포인트가 죽어버리는 그런 게 있던데, 윈도우 텐에서. 괜찮을라나 모르겠네. 학교에는 이거 깔리니까는, 예, 어, 엑셀하고 이런 게, 그래요? 그거하고 좀 틀린가? 음, 일단, 음, 파수가 좀 오래 걸리네. 음, 음, 음. 뭐, 전화 안 끊어도 괜찮으시죠? 조금, 조금만 더 있으면 다 될 것 같은데. 예, 예. <laughs> 다시, 다시 통화하기 힘들 수도 있겠다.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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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다 깔린 것 같아요.
보육 통합 정보 시스템이 뜨고 있는데 잠깐만요. <clears throat> 음, 밑에 가이드. 음, 잠깐만요. 이거를 뭐 또 하나 더 깔리네요. 프로텍터가 깔리네. 음, 아, 이게 그 학교, 초등학교, 중학교 그 시스템하고 거의 맞먹는 <laughs> 수준이네요. 보니 깔리는 게 <laughs> 되게 복잡하네. 결제 시스템이 들어서 그런가. 음, 프로텍터 지금 다 깔렸고, 서버에서 키값을 얻을 수 없습니다. 자, 가이드라고요? Help desk? 피씨 장, 아, 여기 있네. 가이드에 피씨 장애 프로그램 설치. 예. 네. 네. 네.
기타 사항 잠깐만요. 암호화 모듈. 음, 기타라는 말이, 아, 기타 사항 조그맣네. 예, 예, 예. 아, 예, 예. 예. 네. 아, 예. 피씨 연결 유에스비 케이블 드라이버 다운로드 클릭. 시, 실행을 하고, 잠시만요. 드라이버는 깔렸고, 이제 프로그램 깔까요? 실행, 다음 설치 시작. 재시작할 거냐고 물어보네요. 네. 음, 된 건가요? 음, 아니요. 기존 컴퓨터에 에스에스디만 오백 기가로 교체를 했어요. 예, 용량이 너무 작아가지고. 음, 네, 컴퓨터 켜졌는데, 음, 설치가 완료됐다고 메시지 하나 떴고요. 아, 삐리링 소리 나면서 화면이 바뀌네요. 아, 예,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이렇게 설치가 다 되니까 요 화면이 나오네요. 예, 이런 식으로. 네, 이런 완료가 된 거라고 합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